안녕하십니까. 최종기 쌍둥이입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 화요일 종로 삼가에 있는 종묘를 가려고 일 호선 전철을 기다리는 중 신길역에서 탈선사고로 구일역에서 신도림까지 안양천 길을 걸었습니다. 그리고 종묘에 도착해보니 화요일은 휴관인 관계로 가까운 창경궁과 창덕궁을 다녀왔습니다.
내 모든 것 다 주어도 후회하지 않을 그런 사랑이 있었을 텐데 지금도 그날처럼 고운 미소 지으며 바라볼 수 있는 당신이 건나 먼 훗날에 아름다운 그날의 얘기를 생각하기 위해 오늘은 잊어야지. 잊어야지. 먼 훗날 먼 훗날 그대나 안다 해도 먼 훗날 먼 훗날 나 그대 모른다오.
먼 훗날에 아름다운 그날의 얘기를 생각하기 위해 오늘은 잊어야지. 잊어야지. 먼 훗날 먼 훗날 그대 나 안다 해도 먼 훗날 먼 훗날 나 그대 모른다오. 먼 훗날 먼 훗날 나 그대 모른다오.